Zebra, tiger, lion, bear, panda, crocodile, giraffe, elephant.
Zebra, tiger, lion, bear, panda, crocodile, giraffe, Elephant.
와.
악어, crocodile, 악어 꼬리가 어디가?
여기에 꼭 끼워줘야 될 것 같은데?
꼭 끼워줘.
응. 옳지. 그 다음에
악어 꼬리.
악어 꼬리. 우와.
꼬리.
꽉 잡고 엄마 봐봐. 옳지. 우와.
깍 잡고.
<gasps> 금방 맞아.
긴, 긴, 입.
기린이 있어?
긴, 인.
기린도 맞춰줘 보자.
여기.
잠깐만. 옳지.
빼고.
응.
다시 하고.
응. 여기도 위에서. 옳지.
하고.
응.
이렇게.
됐다.
턱받아.
응.
턱받아.
누구야, 걔는?
Monkey.
Monkey.
Elephant.
Elephant는 어디지? 코끼리가 어디에 있었지? 와.
그럴 때 얼룩말 봐요. 있는데 얼룩.
거기 얼룩말발이 있었어? 우와.
여기 오는 동물원이야.
맞아.
여기 동물원.
동물원. 우와, 완성!
와서 이제 맞춰놓이.
마트놀이, 이건 뭘까?
아이고.